자, 새해에는 차례도 지내지만은 그 다음에 덕담도 하고 세배도 하지만은 특별한 문화가 있죠. 그게 놀이 문화가 있습니다. 새해에 주로 이제 화투를 많이 치는데 거기 뭐 1, 2, 3, 4 해갖고 이래갖고 12까지 B까지 해갖고 12개냐 12달이잖아요. 그게 알갱이 2개, 쭉쟁이 2개잖아요. 예? 이래도 알갱이 2개, 쭉쟁이 2개가 있잖아요. 거기 뭐냐면은 양과 음이에요. 알갱이 10짜리가 5짜리가 있잖아요. 10짜리는 양양, 5짜리는 반양, 그 다음 쭉쟁이는 엄엄, 엄 이렇게 나눠지는 거예요. 그래서 매 12달에 음양이 각각 나눠져 있다. 그리고 중간중간 강이 끼어 있잖아요. 이거는 절기의 왕을 얘기하는 거예요. 사절기, 뭐 입춘, 입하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걸 가지고 1년 점을 치는 거예요. 원래 화투라는 것이 점치는 거예요. 점치는 거. 돈 따먹기 하는 게 아니고 점치는 거예요. 그래서 노름에는 도사가 없다 그러잖아요. 도 닦는 게 그만큼 어렵다는 것이에요. 굉장히 복잡하고 미묘하다는 뜻입니다. 자, 화투놀이는 한 해에 내가 운이 어떨까를 알아보기 위해서 나온 문화. 그게 화투다. 그 다음에 윷놀이가 있어요. 윷놀이. 윷놀이는 도개, 걸윤, 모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이것을 하늘로 이렇게 던져서 떨어지는 것을 보는 것이 이게 하늘의 기운이에요. 올해에 내게 떨어지는 기운을 도냐, 개냐, 걸이냐, 모냐를 보는 거예요. 도개, 걸윤, 모인데 모와 윷은 완성이에요. 그래서 윷판을 보면은 사각으로 돼 있죠. 사각으로. 이게 사각의 중앙까지도 오행이에요. 결국 뭐냐면은 중앙점으로 도개걸윤모, 도개걸, 도개걸 이래 뿌리면 가장 빨리 끝나버려요. 이건 뭐냐면은 도를 닦아가는 게 가장 빠른 원칙이 오행의 천지인, 천지인 이래 뿌리면 바로 천상계로 간다는 뜻이에요. 그만큼 득도의 방법이 최고 지름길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뭐를 못해가 빙 돌면은 같은 삶을 살면서도 엄청 먼 인생을 살아야 돼요. 예? 즉 학생으로 말하면은 모, 걸, 걸 이래버리면은 그냥 급속히 그냥 급속하게 그냥 뭡니까? 진학을 해버리는 건데 대학교까지 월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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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건데 이거 삥 돌아면 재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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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갖고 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윷놀이도 어떤 투전이 아니고 윷을 던져봐서 내가 얼마만큼 빨리 나느냐, 몇 동이 나느냐 이걸 가지고 아하 올해 나의 운이 어떻게 되겠구나 하는 것을 점쳐보라고 나온 것이 윷놀이에요. 그래서 하늘에 던질 때마다 기운을 내리고 받고 내리고 받고 하는 거예요.
결국은 뭐냐면 영적 성장, 자기의 영혼의 성장을 뜻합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제기차기예요. 제기차기. 제기차기도 이렇게 하늘에서 영혼이 내려오는 거잖아요. 그 속에 둥근 엽전을 넣어요. 동그란 엽전이 뭐냐 하면은 완성이란 뜻이에요. 거기에 구멍이라는 것은 영하고 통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제기에 이렇게 수술이 있는 것은 영혼이 쭉 내려왔다는 얘기예요. 우리의 영혼은 하늘에서 내려와서 다시 또 올라가고 내려오고 하늘로 갔다가 못 깨달으면 다시 또 지구촌에 내려오고 다시 또 깨달았다 올라가면 윤회를 한다는 윤회설을 얘기하는 게 제기놀이에요. 응? 그래서 윤회를, 우리의 인생은 윤회를 해서 지금 이 지구에 와 있으니까 여기가 완성품이 아니니까 더욱더 수행을 하고 공부하고 지혜를 얻어서 도를 닦아서 천상의 완성으로 가라고 하는 것이 제기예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죠?
연날리기?
아, 연날리기가 있네요. 연날리기. 연날리기는 그것도 보면은 하늘이잖아요. 그렇죠? 연날리기에 연이 사각 가오리가 있는데 사각도 오행이고, 오행이라는 것은 네모지고 중앙까지 토한 중앙 틀을 넣으면 오행이 되는 거예요. 사방도 오행이고 그렇거든요. 이게 마름모꼴 가오리 연도 오행이고, 그래서 연은 뭐 어떤 소식을 전한다든지 뭐 이런 걸로 소식을 전한다든지 이런 어떤 옛날 뭐 삼국시대나 이럴 때 군사무기 연락 방법으로도 통신 방법으로도 썼다 이러지만은, 물론 그걸로도 썼겠습니다만은, 연을 하늘로 날려 올리는 이유는 뭐냐 하면은 나의 영혼과 소원을 하늘 높이 올려서 그래서 어느 정도까지 올라가는가를 측정을 해서 원래 나의 한 해의 성장을 측정하는 점술법이에요, 이것도. 그래서 옛날에는 실이 좋지 않아 가지고 오르다 보면 뚝 끊어져가 날아가 버려요. 그때 인연이 끊어집니다. 연줄이라죠. 인연줄. 네? 그 끊어지는 순간을 보면서 어떻게 했냐면, 아하, 나의 원래 운의 척도가 이 정도 되겠구나. 결국 보면은 모든 문화가 하나로 귀결돼요. 그게 뭐냐면은 성장점이라 하는데, 이 점이라기보다는 측정해 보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은 최대한 한 해에 들어오는 운을 이용해서 최고로 의식 성장을 이룰 수 있는가에 전부 귀결돼요. 다석이라든지 뭐 하다못해 색동옷도 그렇습니다. 색동옷. 여기에 옷에 있는 색동, 이게 뭐냐면 오행이에요. 오행, 오행, 복이거든요. 이런 거 뭐 모든 것이 다 성장했어요. 제사의 원리, 재물의 원리도 다 성장했어요. 그래서 지금 단순하게 가족들의 만남 좋은 문화예요. 그리고 가족들의 인사 좋아요. 설날 부모님 찾아뵙는 거 좋습니다. 고향 가는 거 좋고 산소 성묘 다 좋습니다. 이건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 여기에 좀 더 깊이 있는 이런 도의 문화, 깨달음의 문화, 성장의 문화까지 곁들여진다면은 우리가 보는 문화의 진실성이 좀 더 가치 있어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뜻에서 새로운 도통만이 바라보는 새로운 시각으로 설 문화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올해는 다른 해보다도 복 많이 받으시고 대박 터지시고 이런 의식을 갖춘 상황에서 차례를 지내거나 세배를 한다면은 더욱더 그 집안이 부흥하고 행복이 깃들고 만사대통하리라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팽이치기가 더 생각나는데 필요 없죠?
응?
팽이치기가 생각나는데 필요 없죠?
팽이찌개. 여기까지 하면 되지?